식욕이라는 게 과연 진짜 식욕일까요? 우울해도 배가 고프다고 느껴요. 단 게 막 땡겨요.
자주 그렇죠.
성욕하고도 연관이 있어요. 특히 여성은 성욕이 채워지지 않으면 배가 고파요. 왜 그러냐? 이건 뇌구조가 달라요. 남자랑 여자랑.
똑똑한 라이프, 라이프똑 TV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은요, 푸른내과 의원의 이송주 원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요즘에 환절기잖아요.
네.
방송할 때 고민이 있어요. 하다 갑자기 콧물이 이렇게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방송 중에.
네.
이거 좀 삐직 나오는 좀.
주르륵 흘러내리시나요? 일단 지금 말씀하신 상황은 혈관 운동성 비염이 좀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혈관 운동성 비염이라는 것은 이제 단순 알러지 비염하고 약간 다르고요. 기온의 변화, 뭔가 이렇게 뜨거운 거 먹을 때, 매운 거 먹을 때 막 콧물 줄줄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제 혈관이 팽창하면서 발생하는 비염과 같은 알러지 질환들은 장 건강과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뭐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나요?
결론은 장 때문이랍니다. 네, 대표적인 음식이 바로 밀가루 음식입니다. 네, 밀가루 음식은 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장에도 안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장에 굉장히 많은 면역세포가 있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밀가루요. 네네.
그래서 장이 면역력에 중요하다는 게 요즘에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결국 장 건강이 좋아지고 장의 환경이 좋아지면 알러지도 극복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제 책 장 건강하면 심플하게 산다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laughs>
<laughs> 어떤 장내 환경이 안 좋고 유익균이 부족하고 유해균이 많으실 가능성이 있고, 술을 자주 드시나요?
아니요, 전 술 일절도
술을 전혀 안 드시고 운동 좀 안 하시죠?
못합니다.
최근에 좀 저도 운동을 시작했는데, 제가 늦둥이를 2년 전에 낳았는데 79년생
79년이라고 제가 얼핏 들은 것 같아요. 늦둥이를 2년 전에 낳았다고요?
45살 만 43세인데 2년 전에 늦둥이를 낳았습니다.
근데 이제 잘 키우려면 체력이 있어야 되니까.
네네. 그러니까 제가 킥복싱을 하고 좋은 점이 아기를 안아도 안 힘들어요.
네.
제가 원래는 아기 낳기 전에 킥복싱을 한 1년 정도 했어요.
됐어요?
일주일에 한 번. 그냥 샌드백을 치니까 스트레스가 너무 해소되는 거예요.
네.
누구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집에 계신 분은 아니죠?
<laughs> 아니, 개인적으로 어려움을 좀 겪어서 사기를 좀 당해가지고 어쨌든 그러면서 스트레스도 풀리고, 그리고 그때도 뭐 계속 살 빼려고 했었죠.
<laughs> 네. 네.
리즈 시절에 비하면 다 이제 찌니까 10kg를 빼야 된다 이랬는데 지금은 20kg를 빼야 되는 상황이지만 어떻든 그래서 둘째가 생겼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킥복싱을
몸이 좋아져가지고 건강해져가지고.
하면서
그렇죠. 저는 이제 재밌었어요. 킥복싱이 개인적으로 운동량도 많고 마침 또 근처에 있었고, 그 중요하거든요. 접근성. 제일 중요한 게 사실 접근성이에요.
맞아요. 쉽게 갈 수 있어야 돼.
가까운 데로 가야 되고, 전 점심시간 했어요. 밥 그 식사 시간을 뭐 앞뒤로 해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뭐 굶으면 안 됩니다. 저 같은 사람은 특히나 더 굶으면 안 되고, 선생님은 소량씩 자주 먹어야 되는 그런 몸이신 거고요. 저는 저녁만 안 먹어도 진짜 빠져요. 근데 그놈의 저녁을 왜 이렇게 저녁 때 막 이렇게 식욕이 도는지.
아, 그리고 그게 보면 맞아요.
낮에는 식욕이 입맛이 없다가 밤에 꼭 안 먹어야 돼요. 8시 이후는 안 먹어야 되고 금식 시간을 12시간은 해야 돼요. 밤에 12시간을 일단 장을 쉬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장이 면역에 대한 일을 해요. 우리가 밤에 뭘 먹고 자잖아요. 그럼 장이 못 움직이는데 막 넣어놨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다음날까지 소화가 안 되고 뭐 장 기능이 당연히 나빠지고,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도 생기고, 음식이 위 안에 있을 때 위산이 나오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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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중력에 의해서 우리가 몸을 옆으로 눕히면 위산이 거꾸로 올라간단 말이죠. 이게 우리가 위라고 쳐보십시다. 그러면 위산이 이렇게 분비가 되는 거죠.
예.
음식이 들어있으면. 근데 밤에 늦게 먹었어요.
네. 예.
그럼 얘가 이렇게 그득하잖아요.
예.
근데 누워! 어떻게 되겠어요?
아, 올라오는 그게 역류성 식도.
거꾸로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더군다나 여기다가 이 괄약근이 있어요. 괄약근이 똥꼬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위 식도 사이에도 조여주는 조임근, 괄약근이 있거든요.
괄약근이 있어요. 예.
역류하지 않도록. 그래서 딱 조여주고 있단 말이죠. 위산이 안 올라오게. 왜냐? 위벽은 튼튼해서 위산 손상을 안 입어요. 근데 식도는 얇아요. 위벽보다 훨씬 식도벽이. 그래서 올라오면 얘가 벗겨져요. 화상을 입는 거죠. 쉽게 말하면. 식도염이 심한 분들은 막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올라가요. 위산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얘가 이렇게 되면은 올라오니까.
어. 어.
그래서 밥을 먹고 3시간 동안은 눕지 말라고 하는 거죠. 식도염이 심한 분들은.
아. 그러니까 12시간을 비워줘야?
그렇죠. 그래야 이제 위뿐만이 아니라 위에서 3, 4시간이 걸려요. 소화되는데 충분히. 그 다음에 소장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대장, 이게 다 쭉쭉쭉 내려가잖아요.
네.
그게 충분히 끝까지 가는데 8시간이 걸리는 거죠. 그 다음에 4시간은 이제 면역에 대한 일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12시간은 장을 놀려라. 장을 그만 괴롭혀라.
음.
이 중요한 장 건강의 또 한 가지 핵심이 바로 12시간 속을 비워라죠. 정 뭐가 먹고 싶어 물만 마시면 돼요. 식욕이라는 게 과연 진짜 식욕일까요? 때로는 목이 말라도 식욕을 느껴요.
아, 맞아요.
배가 고프다고 공복감을 느껴요. 어떤 특정한 영양분이 모자라도 배가 고프다고 느껴요.
네.
우울해도 배가 고프다고 느껴요. 단 게 막 땡겨요.
아, 자주 그렇 맞아요.
<laughs> 여러 가지 내가 부족감, 공허감, 채우고 싶은 것들이 식욕으로 표현이 돼요.
심리적인 것도 영향을 주나요?
그렇죠. 남편이랑 사이가 안 좋아. 배가 고파요. <laughs> 성욕하고도 연관이 있어요.
어.
특히 여성은 성욕이 채워지지 않으면 배가 고파요. <laughs> 왜 그러냐? 이건 뇌구조가 달라요. 남자랑 여자랑. 아주 놀라운 사실인데, 제가 동서의학대학원에 그 동서의학과라고 이제 경희대 동양의학과 서양의학 통합의학, 저는 통합의학을 추구하는데 뭐 대체의학도 공부하고 되게 다양한 걸 공부해요. 의사로서는 좀 특이한 거긴 하죠. 어떤 분들은 그런 걸 무시하거든요.
어떤 분이 근데 풀뿌리를 먹고 병이 낫는다고?
저는 근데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게 약도 아스피린이 풀뿌리에서 나왔어요.
<laughs> 이렇게.
그거는 좀 저는 동의할 수 없어요. 왜냐면은 다양한 약들이 식물에 기원된 게 많기 때문에 풀뿌리가 약이 당연히 될 수 있죠.
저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 세계의 전 지구의 모든 지식을 다 동원을 해야만 한 사람을 건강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것들이 너무 많아요. WHO에서 정의를 그렇게 했어요. 건강이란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건강만이 아니라 정신적, 정서적, 더 나아가서 사회적인 건강까지 건강이라고 정의하는 거. 그리고 그게 안녕한 상태다, 웰빙한 상태가 건강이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죠. 저도 예전만 해도 이런 거를 이제 개념을 알기 전에만 해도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병이 없는 상태, 굉장히 소극적으로 아주 작게 생각했단 말이죠. 근데 병이 없는 상태라는 거는 너무나도 이렇게 작은 부분이고, 건강하지 않은데 병은 없는 그 중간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반건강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 반건강 상태인 분들이 사실 거의 대부분이에요. 정상 A와 정상 B가 있다는 거 아셨어요? 건강검진 결과를 유심히 잘 보시면 콜레스테롤이 높은데 약은 안 먹어도 됩니다 라고 설명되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게 바로 정상 B입니다. 고지혈증이 아직 아닌데 고콜레스테롤 상태이기 때문에 추적 검사가 필요합니다.
네.
의사와 상의하세요. 근데 대부분의 이런 결과를 설명해 주시는 의사분들은 아직은 약을 안 먹어도 되니까 괜찮나요? 라고 하니까 나 괜찮다는 것만 기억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전 단계에 뭔가 빨간불이 떴다는 거를 생각을 못 하시는 거예요. 당뇨 전 단계 분들이 관리를 안 해가지고 당뇨가 되는 분들 너무 많아요.
원장님 이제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식욕과 성욕에 대한 얘기 하시다가 <laughs> 동서양이 만나는 얘기를 하시다가 반건강까지 갔는데 내려오세요. 네, 내려와서 예.
아, 예. 그래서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여자는 성욕의 중추와 식욕의 중추가 맞닿아 있어요.
네.
바로 옆에! 남자는 안 그래요. 그래서 여자는 성욕이 안 채워지면 식욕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그리고 식욕을 너무 막 부리잖아요. 성욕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거꾸로예요?
그러니까 서로 영향을 준다는 거죠.
아,
성욕이 안 채워지면 식욕으로 채우려고 하고, 뭐 반대로 식욕이 너무 이제 그걸로 너무 채워버렸으면은 뭐 또 성욕이 덜 될 수도 있고.
네. 아,
여성의 경우 건강한 성생활을 하지 않으시면 식욕이 올라가고, 그런 경우에 비만해진다든지. 욕구불만이에요, 저도.
어,
그래서 중년 여성들이
<laughs> 그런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 사실은 부부관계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어,
중년 여성의 비만에서 이걸 사람들이 대놓고 얘기는 못하지만 상당수가 채워지지 않은 성욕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어,
그 조절되지 않는 식욕이 약간 이게 악순환인 게, 사실 그렇게 되면은 좀 여자로서의 내가 매력이 없나라고 느낄 수도 있고, 남자가 실제로 그렇게 느낄 수 있으면은 더 안 하게 되고, 그러면 또 식욕이 더 올라가고, 그러면은 또 안 채워지고, 이게 약간 악순환이 되는 거죠.
드라마의 한 장면이 생각나요. 막 어머니들이 남편이랑 싸우거나 뭔가 뭐 잠자리 사인이 뭐가 안 맞았어.
네.
<laughs> 막 약푼에다가 막
맞아요! 바로 그거가 합니다. 그게 여자는 성욕과 식욕이 바로, 네.
기관 자체가 붙어 있으니까.
비만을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부부관계를 회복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람은 이게 다 정서적인 거, 육체적인 게 다 연결돼 있고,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점이 생기죠.
예.
부부가 아닌 사람 어떡하냐?
알아서 잘.
<laughs> 오늘 라이프똑 TV 장 건강과 인간의 삶에 대해서 오늘 이송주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laughs> 여성은 성욕이 채워져야 식욕이 올라가지 않는다. 이런 중요한 말도 남겼죠.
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